음. 일본말 잘하는 한국인, 어? 이 있긴 해요. 응, 맞아요. 특히 브이알챗에는 일본어 잘하는 한국 사람들 진짜 많아요. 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일본말 잘하는 한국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옛날에 브이알챗 일본 사람들이 맨날 그 한국 사람들 보면 놀랬었어요. 어? 일본 사람들이 솔직히 그 다른 외국어를 좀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그래갖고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이 대화의 메인이 일본어예요. 그래갖고 그래갖고 아 こんにちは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<clears throat> こんにちは 이러면 상대편도 그 상대편도 막 こんにちは 이러면서 아 그래갖고 아 뭐라 해야 되지? 그래갖고 막 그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막 이야기를 이어나가요. 아, このアバター何ですか? 아, 可愛いですよね 이러면서 뭐 いいねいいね 아, そうそうそうそうだよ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어, 뭐, 뭐 하다가 이제 국적을 무- 알게 될 때가 있어요. 뭐 이야기하다 보면은 좀 다른 게 있잖아요. 갖고 뭐 예를 들어서 아, そうか. 아, 私わかんない. 아, 日本は日本ではそんなこともあるんだよね 이러면서 아, 일본에는 그런 것도 있구나. 아, 일본에는 요즘 요즘에 그러는갑네. 라고 하면 음? 日本人じゃない? 이러면서 음, そうだよ.私韓国人だよ. 이러면 어, 나 일본 사람 아니야. 나 한국 사람이야. 이러면은 에이 <laughs> 일본 애들 그 일본 애들 그 특유의 이제 리액션 있잖아요. 그 특유의 리액션 막 에이 <laughs> 에이 すげえうまい <laughs> 에이 すげえ. <laughs> 그래갖고 예전에 일본 애들이 한국 사람들이 일본어를 할 줄 아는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엄청 신기했었어요. 일본 애들이 엄청 신기했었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너네는 왜 다 일본어를 할 줄 알아? 막 이러면서 막, 막 그렇게 막 물어보고 그랬었어요. 그러면 아, 아니메, 아니메 막 요크 미타카라네 이러면 <laughs> 애니메이션 많이 봐서. 일본말 잘하는데요? 에이, 저는 일본어 몰라요. 일본어 어떻게 하는 거요? 와타시 니혼고 젠젠 와카라나이 데스요. <laughs> 이게 비틱인가? 아니요. 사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 일본어 다 까먹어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말 들으면은 뭐라는지 못 알아들어요. 일, 일본어 지금 다 까먹었어요. 제가 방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진짜 간단한 그거 단어들 있잖아요. 진짜 간단한 단어들. 그런 것만 써서 그렇지. 그럼 잘 모릅니다. 바로 일본어 술술 나오시네. <laughs> 브이알챗 경력이 좀 있다 보니까요. <laughs>